그래서 엄마와 아빠가 설거지를 하고 오빠와 여동생은 티비를 보는데 갑자기 주방에서 쨍그랑하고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 정적 속에서 오빠가 여동생에게 누가 깼는지 보고 오라 그랬습니다. 오빠는 그것도 모르나 엄마가 깼잖아. 네가 어떻게 하노? 엄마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잖아 라고 얘기했답니다. 추석이 낀 달에는 화병 환자가 많이 일어난답니다. 왜 그러냐? 명절이 되면 속이 터져서 그런 화병 환자가 많이 일어나는 그런 통계입니다. 여러분, 이러고 보면 추석은 만남인데 만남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화목이고 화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이 땅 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섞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얼굴 색깔로 황인종, 백인종, 흑인종도 있고 한국 사람, 미국 사람, 브라질 사람, 유럽 사람, 아프리카 사람, 또 자기 집에 사는 사람, 세대로 사는 사람, 농토가 넓은 사람, 작은 사람, 부자, 빈자, 큰 차 타고 다니는 사람, 작은 차 타고 다니는 사람, 그야말로 사람 사는 것이 천태만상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인간이 예외 없이 꼭 한 가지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죽는 걸 보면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금방 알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로마서를 강론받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 뭘 배웠습니까? 로마 사람들도 죄인이다. 대로마 제국이지만 자랑스러운 문화도 있고 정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신앙과 부도덕의 죄악 속에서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장에서 무엇을 배웠습니까? 하나님이 택함을 받고 율법을 맡은 율법을 가르치는 유대인들도 역시 죄인들이다. 오늘 삼 장에 와서 로마인도 유대인도 헬라인도 이방인도 너도 나도 모두 죄인이라는 말입니다. 구 절 말씀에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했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으냐? 나는 나으냐? 결코 아니다. 나은 것이 없다. 다 모두 죄 아래 있다. 예외 없이 모두가 다 죄 아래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십 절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서양 사람들이 우상처럼 여겼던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의인이었고 두 번째 위인이었습니다. 혹은 구도자였습니다. 세 번째 성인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성자. 그러니까 의인, 위인, 성인, 이 사람들도 모두가 다 죄인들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에 대한 이런 실화가 있습니다. 내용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루는 죄수들이 모은 곳에 대왕이 갔습니다. 가니까 대왕님, 나는 죄를 전혀 안 지었습니다. 너무나 억울합니다. 석방시켜 주십시오. 모두가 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저 구석에 한 사람이 아무 말도 않고 있습니다. 대왕이 물어봤습니다. 너는 왜 아무 말이 없냐? 예, 저는 진짜 죄인입니다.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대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을 풀어주어라. 왜 풀어주느냐? 여기는 죄인이 있을 자리가 아니야. 의인이 있을 자리라고 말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의인은 예수의 피가 필요 없습니다. 죄인에게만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시인하고 예수의 보혈을 바랄 때 용서가 있고 치유가 있고 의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의 가려움을 받은 자가 복이 있다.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진정한 복의 선언을 성경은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허물, 죄 문제가 해결되어야 그 사람이 진정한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백을 하라고, 주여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를 숨기지 아니했더니 주께서 내 죄를 사하셨나이다. 초대교회 십자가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어찌할꼬 회개함을 통해서 성령의 임함으로 통해서 유쾌한 날이 임했습니다. 거기 유쾌한 날하면은 새로운 날이 임했다, 기쁨의 날이 임했다라는 말이 됩니다. 여기 구 절 이미 선언되었다는 말과 십 절에 기록된 바라는 말씀의 뜻은 인간의 죄인됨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미 구약 성경에서 증거된 불변의 말씀으로서 바울 자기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고 구약 성경에 말한 것을 내가 인용하고 있다 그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말씀하는 내용 중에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한 가지를 소개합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 절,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않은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라고 이미 구약 전도서 말씀합니다. 바울은 분명히 자기 말이 아닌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모든 사람이 죄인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예수께서도 분명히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이렇게 밝혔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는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고 오신 목적을 분명히 선언했습니다. 자기가 환자인 줄 알아야 내가 병자임을 알 때에 의사를 찾게 되고 진단받고 치료의 길이 열리고 사는 길이 열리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 인간이 자기 죄인됨을 알 때 예수를 찾게 되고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나는 죄 없는 의인이다 하면 예수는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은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죄인이 있다. 하나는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죄인이 있다. 나는 내가 의인이라고 하는 죄인이 있다 그랬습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죄인은 구원의 길이 열립니다. 그러나 내가 의인이야 하는 죄인은 구원의 여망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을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면 마음에 거부 반응을 일으키고 반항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거는 세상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이 교회 속에도 반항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으로 하느냐? 회개, 촉구, 설교를 싫어한다는 사실입니다. 괜찮다, 잘된다, 복받아라 설교에 귀를 기울이고 거기에 인기가 있고 갈채를 보낸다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사람의 본성을 칼빈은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사람은 자존심이 골수에 박혀 있어서 자존심을 만족시키는 매혹적인 언사를 제일 좋아한다. 그리고 그 말을 들으면 기뻐하고 경청하고 갈채를 보낸다. 사람들은 죄를 숨기고 듣기 좋은 말, 기분 맞추는 말, 아침의 말을, 그런 것을 좋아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은 사실을, 진실을 말하고 있음을 아셔야 됩니다. 로마서 강해 열한 번째 오늘 시간인데요. 그런데 반가운 것은 죄, 죄인이라는 말이 지금 계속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내가 유심히 살펴봤는데 거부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한두 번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상 없다고 말합니다. 거부 반응을 보이지 않는 사실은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가, 여러분의 영적인 수준이 높고 건강하다는 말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을, 하나님을, 예수를, 복음을 바로 알고 믿고 은혜를, 구원을 아시는 분들이라 말입니다. 혹시 본문을 받으시면서 뭐 이렇게까지 인간을, 나를 죄인 취급하느냐라고 하면서 마음이 불편하신 분 계시더라도 마음을 열고 성령의 음성에 영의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은혜와 구원의 복음이 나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먼저 분명히 알아야 할 부분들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다음에 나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살피면서 우리 자신을 하나님 말씀에 하나하나 비추어 보면서 우리 자신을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구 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했다. 여기 다 죄 아래 있다, 이 말이 중요합니다. 아래 있다, 죄의 권세에 눌려 있다, 죄의 세력에 지배당하고 있다, 죄의 종노릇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에베소 이 장 이 절 삼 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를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걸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 육 장에서도 무릇 멍에 아래 있는 종들 그랬습니다. 죄의 사망의 물에 그게 놓여있고 묶여있는 인간이란 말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도다. 오라 내 곤고하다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죄의 세력 밑에서 신음하고 있다. 교육을 많이 받아도 경찰의 수가 많아져도 세상은 점점 더 죄의 세력에 붙잡혀 있기에 죄는 날로 흉포화되고 있습니다. 잔인화되고 있습니다. 지능화되어가고 있는 것이 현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린 같이 시편 십사 편 일 절, 이 절, 삼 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는도다. 저희는 부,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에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쳤으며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바울은 이 말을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인간이 죄를 깨닫지도 하나님을 찾지도 선을 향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다. 다 치우치고 부패하고 무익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간 진단 모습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그 내용을 살펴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사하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랬습니다. 그게 목구멍은 열린 무덤, 혀로는 속임, 이거는 시편 오 편 칠 절 말씀 인용한 것이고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 그 입에는 저주가 있다, 시편 십 편 칠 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 목구멍, 혀, 입술, 입은 뭐죠? 말하는 거, 언어를 두고 한 말이 됩니다. 우리 속에 나오는 말을 말하는 것입니다. 몇 년 전 국민일보 칼럼에 나왔던 내용을 인용합니다.
천재 외교관 출신입니다. 신사 중에 신사입니다. 인격이 대단합니다. 그런데 이분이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지인이 방문을 갔습니다. 사모님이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옆으로 불러가지고 우리 대사님이 사람 보면 입에 담을 말, 담지 못할 그런 욕을 합니다. 양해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죽을 지경입니다. 그 옆에 간병인이 말합니다. 저는 서울 큰 병원에만 돌아다니는 간병인인데 특수한 유명한 사람만 간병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 욕하고 물어뜯는 사람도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욕하는 사람, 물어뜯는 사람. 사람이 어떤 존재입니까? 마구 욕하고 싶고 물어뜯고 싶은 욕구가 강력하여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다는 겁니다. 평생 억누르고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경험했을 것입니다. 술이 취한 사람 욕하죠. 서로 감정이 깨서 언성을 높이게 싸울 때 보면 욕이 나오죠. 이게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포장을 뜯고 가면을 벗으면 이와 같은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저나 여러분과 똑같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라는 말은 우리는 무덤을 딱 하면은 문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무덤을 하면 거기에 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인데 그 문이 열리면 안에 송장 썩은 냄새가 그 무덤 속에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걸 염두에 두고 오늘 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목구멍에서 입에서 온갖 더러운 것이 다 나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칠 장에 말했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그래서 마음에 나오는 것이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속에서 나오는 것이 다 더럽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독사란 말이 나왔습니다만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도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냐 그랬습니다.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프로이드라는 학자는 하루 종일 그 사람이 쓰는 단어를 다 모아가지고 제일 많이 사용하는 단어가 무엇인가 살펴봐라. 그것이 그 사람의 인생관이 된다 그랬습니다. 마음의 말, 언어는 바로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를, 정서적인 상태를, 인격 중심, 영혼이 어떤가를 보여준다는 말이 되었습니다. 십오 절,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행동의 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칠 절에 말씀을 인용하는 것입니다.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이 있으며 그랬습니다. 십팔 절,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으니까 눈이 가려워져서 하나님이 보이잖아. 그러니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육 편 일 절 사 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악인의 죄가 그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 죄악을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나니 함이로다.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랬습니다. 눈이 가려워졌으니 만물을 만물 배후에 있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시고 섭리하신 하나님을 모르니 하나님을 싫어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 짓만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그래, 사람이 눈이 밝으면 온몸이 성하다. 눈이 어두우면 온몸이 흑다 그랬습니다. 어릴 때 그때 말씀드린 같이 교회에 가서 장로님이 설교하는데 하나님이 어디 있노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은 하늘에 있습니다. 온갖 대답을 합니다. 그때 장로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저 천장 위에 계신다 그랬습니다. 이 교회 하면 천장에서 보고 변소 화장실에 가도 그 천장에서 보고 누구 집에 가서도 그 천장에서 니 본다 그랬습니다. 아직 느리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디든지 여러분을 보시고 있음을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화장실에 가서도 알고 저 어디 나쁜 데 카바레 가서도 알고 다 어디 가서도 다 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목구멍도 혀도 입술도 마음도 발도 눈도 모두 부패하고 타락했으니 머리부터 발까지 죄로 더러워졌으니 십육 절 십칠 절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 오십구 장 팔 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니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로마인, 헬라인, 유대인, 이방인 관계없이 모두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죄 아래서 죄의 굴레에서 묶여져 있는 이런 인간, 무지한 인간, 부패하고 절망적인 인간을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인생이 파멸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고생의 길에서 평강의 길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한마디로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시인하는 것입니다. 즉, 나 자신을 바로 알아야 한다는 말이 되었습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나 자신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예수 앞으로 나오는 필수 요건이 됩니다.
그래서 칼빈 학자를 만나, 어, 학자의 말을 인용합니다. 우리 자신을 바로 알면 우리는 자기 자신을 믿지 않게 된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을 넘어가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로 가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인정되어지고 시인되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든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팔 절 구 절 십 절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고 진리가 우리 속에 없다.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 것이다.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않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구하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 죄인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바꿔보니면 처음에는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사도다. 더 은혜 받으니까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다 그랬습니다. 마지막에 은혜를 받고 보니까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라는 겁니다. 은혜의 깊이 넓이가 따라서 이렇게 고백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죄인이라서 망하는 사람보다도 자기가 죄인인 줄 몰라서 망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죄인인 줄 모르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고 결국 죄 아래서 고생하다가 파멸의 길로 감을 오늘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 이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뤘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을 내가 권고하리라, 구원하리라, 붙잡아 주리라. 다시 한번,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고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을 내가 권고하겠다, 구원시켜 주겠다, 살리겠다. 그래서 성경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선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의 오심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오 절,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나셨다. 그에게는 죄가 없다. 팔 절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자신이 조금이라도 내 힘으로 구원이 가능하다고 마귀를, 마귀를 이길 수 있다면 예수께서 오실 필요가 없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죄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마귀를 이길 수 없기에 예수께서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모두 죄 아래 있고 무지하고 부패하고 절망적인 인간이지만 예수를 모심으로 사죄 은총과 구원을 받아서 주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시고 마귀에게 승리하며 영생으로 들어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생명의 주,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지금 모든 죄인을 십자가의 도로 구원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죄인인 인간임을 말씀으로 알게 하시고 십자가의 복음을 믿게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은사가 나 자신의 죄인됨을 알고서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사죄의 은총과 구원의 은혜로 살아오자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심령과 생각과 일상의 삶과 장래와 후손과 이 교회 위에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